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 베드로의 나약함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69절부터 말씀을 읽었지만 26장 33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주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모두 주를 버려도 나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자 주님께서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거다. 이렇게 34절에 말씀하고 있고 35절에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한 번 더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그 옆에서 그 말을 듣고 있었던 제자들도 저도 그렇습니다. 그렇게 서로 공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 자기의 어떤 그 신앙적인 고백과 같은 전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반나절도 지나지 않아서 주님을 부인하게 되었습니다. 그 부인하는 그 과정도 보면 권위가 하나도 없는 여종입니다. 그 여종이 그 베드로의 얼굴이랑 그 말하는 그 억양이나 이런 것을 듣고서 네가 그 도당이다. 그와 함께 있었던 자다. 그렇게 말하니까 오히려 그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난 모른다. 그렇게 부인을 했죠. 그러니까 권위를 가지고 있지 않은 여종이 당신이 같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도 그 여종의 말조차도 자기가 시인할 수 없었던 그런 안타까움을 보고 있습니다. 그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그 고백을 한 그 순간에는 저는 베드로가 거짓말을 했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때 예수님을 향한 그 마음은 분명했고 그리고 그 순간만큼은 진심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환경이 바뀌고 돌아가는 상황이 바뀌니까 베드로가 한순간에 변하게 된 겁니다. 그만큼 이 베드로가 나약하다는 뜻이고 또한 그것을 지켜보는 우리도 별반 다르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진실되게 우리 주님께 당신은 나의 구세주입니다. 저는 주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한다 하더라도 아직 우리가 환경이 안 바뀌었잖아요. 상황이 바뀌고 환경이 바뀌면 우리도 충분히 변할 수 있다. 주님께서 유일하신 소망이시고 나의 구주라고 표현을 해도 결국엔 상황이 바뀌고 환경이 바뀌면 나도 모르게 내 의지적으로 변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서의 내 신앙 고백이 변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나약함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것, 여러분 우리는 인정해야 될 것입니다. 베드로는 결국 예수님과의 그 약속을 지키지를 못하고 멀리서 조롱당하시고 고난당하시고 채찍질 당하시는 그 주님을 멀리서 바라보면서 통곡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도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우리 주님은 나의 구세주이시고 유일한 소망이라고 고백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미 세례를 받을 때 이미 주님 앞에서 그 고백을 한 사람들입니다. 입교도 했죠. 그런데 그 공언한 우리가 상황이 바뀌고 환경이 바뀔 때 우리가 그대로 내 신앙 변하지 않고 그대로 지킬 수 있다고 얼마나 많은 분들이 확언할 수가 있을까요? 세상에서는 무신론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은 없다. 요즘 21세기를 살아가고 과학이 발달한 이 시대에 무슨 신이냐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조차도 무신론자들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이 안 계시다, 예수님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은 하면서 주님이 내 삶에 안 계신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 주님께서 내 구세주이시고 유일하신 소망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믿음을 소중함으로 가지고 있지만, 이게 우리가 숨 쉬는 것과 같이 우리 인생의 가치관을 분명하게 하는, 나를 만들어주는 그러한 필수품처럼 우리가 그 믿음을 지니는 것이 아니라 딱 그냥 필요할 때만 꺼내 쓰는, 필요할 때만 꺼내 쓰는 그런 어떤 선택 품목처럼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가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딱 주일에만 그 신앙 꺼내서 발동하고 다시 주일이 지나고 나면 세상에서만큼은 주님이 안 계신 것처럼, 내 옆에 함께하고 있지 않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 말입니다. 그리고 교회 내에서는 믿음이 발동하고 있지만 세상에 나아가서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가치관과 그들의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신앙은 가지고 있지만 무신론자들처럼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을 향한 믿음은 그냥 저기 한 구석에 꽁꽁 숨겨놨다가 우리가 딱 필요할 때만 꺼내서 쓰는 그런 믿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 베드로가 3년 동안 주님을 쫓아다니고 주님으로부터 그 날마다 가르침을 받은 사람인데 어떻게 믿음이 어떻게 이렇게 변할 수가 있을까? 이렇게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만 사실 우리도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숨겨놨다가 필요할 때 되면 꺼내 쓰고 또 숨겨놨다가 필요할 때 꺼내 쓰는, 그러니까 반 정도만 믿음으로 살아가고 반은 믿음을 숨겨놓는 그런 삶을 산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부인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내 삶 가운데서 안 계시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 그 자체가 우리가 주님을 부인하는 겁니다. 또한 예수님과 함께 있다고는 우리가 고백을 하지만 우리 안에 걱정과 근심이 뭐 없을 수는 없겠습니다만 필요 이상으로 말이죠. 아니, 믿는 사람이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을까? 믿는 사람이 걱정과 근심이 어떻게 저렇게 많을 수 있을까? 예, 믿음이 있는 사람이 걱정과 근심이 많은 것도 사실 예수님 부인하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과 걱정과 근심이 공존할 수는 없습니다. 동시에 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당신을 증오합니다. 이게 말이 안 맞죠? 사랑과 증오가 함께 공존하는 것이 불가능하듯이 믿음이라는 것과 걱정이라고 하는 것 동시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한목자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유기성 목사님이 그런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믿음의 반대말이 뭔 줄 아냐? 믿음의 반대말이 우리는 불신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믿음의 반대는 불신이 아니라 믿음의 반대는 걱정이다, 근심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으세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도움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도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사랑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증명하는 바로 그것이 십자가 사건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주님 붙들고 가겠습니다. 정작 어려울 때면 우리의 소망은 주님이시라고 고백을 합니다만 예수님을 찾는 것보다 가장 먼저 내 손에 잡히는 것을 붙들고 따라가는 것이 바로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부인하면서 살아가는 아주 일반적인 모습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곁에 계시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 예수님이 안 계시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한 말씀 하신 적이 있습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찾아보지 않고 스크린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10장 32절에서 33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너희들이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걱정이 많은 상황 속에서 아니야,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거야, 도와주실 거야, 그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을 주님께서 시인하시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믿음 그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 앞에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주님이 안 계신 것처럼 말을 하거나 주님이 안 계신 것처럼 생활을 한다면 주님께서 자주 쓰셨던 표현이 있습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러니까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라는 말은 내가 주님 낫고자 합니다 라고 했을 때 믿음대로 되는 거지만, 아, 주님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그것도 내 믿음대로 되는 겁니다.
아, 걱정이 많은데, 네 믿음대로 된다. 주님 앞에서 연약하고 어려울 때에 아, 주님 믿습니다, 그때만 믿음대로 될지라가 아니라, 아, 주님 이거 너무 너무 이건 진짜 아니라고 생각해요. 걱정과 근심이 많은 순간 그것도 믿음대로 될지어다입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을 시인하면 주님께서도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하고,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내가 없는 것처럼 살아가고 말하는 자가 있다면 하나님께서도 그를 부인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에 있는 말씀이시죠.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2000년 전에 그 베드로를 바라보면서 우리 스스로를 한번 이 시간 돌이켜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금요일인데요. 주님께서 잡히시고, 그리고 오늘 이 시간 이 아침에 주님께서 돌아가신 바로 그날을 주님 앞에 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내가 베드로처럼 주님을 부인하지 않았는지를 살펴야 될 것입니다. 한 구절 말씀 더 소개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30절인데요. 사무엘상 2장 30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아멘. 주님은 존중히 여기는 자에게 주님께서는 존중을 내보이실 겁니다. 우리의 삶을 조심스럽게 돌아보면 우리의 입술에도 주님이 안 계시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걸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우리의 생각 안에도 들어가 보면 주님께서 안 계시는 것처럼 내 생각과 내 말 속에서 주님을 부인하고 살아가는 모습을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부인하는 그 말 속에서 그러한 부인하는 말을 하는 가운데에 붙들려 가셨고, 베드로의 부인하는 두 번째 말하는 가운데에 재판을 받으셨고, 세 번째 부인하는 말 속에서 채찍에 맞으시고 결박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 가지는 분명해야 될 겁니다. 무엇이냐면, 우리는 주님을 모른다고 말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끝까지 우리를 모른다고 하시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게 감사이죠.
우리는 주님을 모릅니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주님은 우리를 모른다 하지 않으신다. 여러분, 요한복음 우리가 어제 13장의 말씀을 살폈는데요. 13장 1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여러분, 이 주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주님을 끝까지 사랑하는 신실함으로 이 아침을 깨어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내가 예수님을 믿긴 하지만, 구주로 영접하지만 내 삶 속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영역들을 함께 살펴보십시다. 그리고 내 언어의 생활 습관 속에서 주님이 안 계시는 것처럼 말을 하는 것도 한번 돌이켜봅시다. 내가 주님을 정말 시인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주님과 함께하는 동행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에 예수님만 못 박힌 게 아니에요. 사실 우리의 정욕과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죄악도 함께 못 박힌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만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도 부활해서 거듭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주님 돌아가신 것을 함께 묵상하고 기억하시면서 나의 정욕도, 나의 욕심도, 내 걱정도, 내 근심도 주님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내 말과 입술과 내 생각 속에 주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인도하신 성령께서 여전히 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부활의 주님과 함께 우리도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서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옵소서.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함께 하시며 아침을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